깜짝이야. 보석상 할매잖아. 보석상 할매 여기 이거 안 돼요? 클릭. 뭐야? 보석 감정기? 하, 조졌다. 일거리 플러스 일.
Nope.
옥션. 나이팅게일의 양말 있는데 이거 이거 할까? 구두 구두 맡깁시다.
경매는 솔직히 일주일 두 번인.
만천 만이천 계신가요? 오, 비싼데? 아니! Oh my God!
경매가 끝.
Oh my God! 돈이 복사가 된다고? 사만 삼천. 싱싱사이드는 부자말로 범죄자라고? 그럼 니들도 열심히 하던지. 나는 여기 온지 거의 이 주일 만에 아파트 이사했는데 이 부자 되기 정말 쉬운 곳이라고. 가서 나이팅게일 펜 양말이나 주워와. 기회의 땅인데 말이야. <laughs> 뭐 없는데? 나이팅게일의 펜슬. 오케이?